한반도 서해안의 중심부, 금강 하구에 위치한 군산은 과거 관문항으로 명성이 자자했죠. 바다와 멀지 않은 시가지에 오늘 만나볼 백년 가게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른 아침 몰려드는 손님들로 쟁반이 빠른 속도로 사라집니다. 매일 빵집 문을 열면 벌어지는 진풍경인데요. 어느 정도인지 관찰해봤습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에 손님이 몰려들어 가게는 쉴 틈이 없었습니다.
여덟 시부터 빵이 나오기 시작해서 열 시 정도면 거의 모든 빵이 다 나오고, 그때 손님들한테 보통 아홉 시 반부터 열 시에 많이 오시라 그러죠.
예.
왜냐, 그때 빵이 다 나와 있으니까.
손님들을 끌어들이는 건 역시 빵맛. 백스무 가지나 되는 다양한 빵들이 제각각의 맛을 자랑한다는데요. 빵을 갖다 놓기가 무섭게 손님들의 쟁반 위로 실려갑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이 절로 도는 비주얼이죠. 오죽하면 계산하자마자 바로 입에 넣는 손님도 있습니다.
빵 이름이 뭐예요?
와사비 크림치즈.
맛있어요?
예, 맛있죠.
이 집이 단골이 된 이유는?
아, 빵이 내 입에 맞아서 오는 거고, 또 아줌마 아저씨가 친절하니까 오게 되는 거죠.
이곳 빵집에는 특별한 재료가 쓰인다고 하는데요. 바로 보리.
어, 이거는 보리.
예.
그리고 이거는 우리 집 아저씨가 좋아하는 보리 단팥빵.
누가 좋아하느냐?
우리 집 아저씨가 좋아하는 단팥빵이요.
무슨 보리 백 퍼센트예요?
찰보리, 군산, 콩찰보리.
어떻게 아세요?
알죠? 단골이 때문에. 이거는 찰보리 식빵, 이건 옥수수빵, 이거는 단팥빵. 보리로 만들었는데도 일반 빵보다 훨씬 더 담백하고 맛있어요. 이거 완전 맛있어요. 두 개.
보리가 건강에 좋다는 말은 들어봤어도 밀가루로 만든 빵보다 더 맛있다는 말은 금시초문.
저희 집에 만드는 게 한 백이십 가지 정도 되는데요. 밀가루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백 퍼센트 찰보리로 만든 빵이 네 가지, 그리고 오십 퍼센트 들어가는 빵이 두 가지. 저희 집 집중 메뉴거든요, 그게.
보리로 만든 빵 덕에 단골도 여럿 생겼답니다.
뭐 기다리세요?
찰보리 식빵 기다리고 있어요.
뭘 자꾸 쳐다보세요?
아, 지금 빵 나오는 시간이거든요.
매장에는 빵 나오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제빵실 씨씨티비가 달려있는데요.
오매불망 기다린 찰보리 식빵, 엘리베이터를 타고 귀한 몸이 매장으로 도착했습니다.
저희 이 빵이 오전 열 시에 나오는 찰보리 식빵이거든요. 좀 일찍부터 와서 대기하셨다가 이 빵이 나오는 시간에 맞춰서 많이 사가시거든요.
갓 나온 식빵을 집어가는 사람들.
식빵이 역시 많이 나가네요.
아, 그럼요. 제일 많이 나가는 게 식빵이에요.
빵이 가득 담긴 쟁반에도 식빵은 빠지지 않는 단골 메뉴입니다. 이 정도면 식빵 사러 오픈런을 해야겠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식빵을 세 개나 사시네요?
네, 오늘 것까지 사러 왔어요. 정읍에서 왔는데요.
예.
저기 한 몇 개월 전에 지인이 빵을 사왔는데요.
예. 예.
그걸 먹어보니까 너무 담백하고 달지가 않아가지고 아, 여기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예.
여행도 할 겸 빵집도 왔어요. 일부러.
이 집에 이거 초코빵도 맛있는데 보리빵도 맛있지만
그거 이제 백 퍼센트 보리예요.
이 도넛도 맛있고 보리빵 이거는 다 좋다 그러던데요. 겁나게 맛나죠. 이거 보실래요? 맨날 장갑 안 껴도 괜찮아요?
음.
이봐요. 찹쌀떡 있어요, 없어요? 있지요? 맛있겠어요, 안 맛있겠어요?
이 손님 결국 빵을 사서 매장에 자리를 잡아버리셨네요.
이 빵은요, 제대로 맛을 보려면 찢어서 이렇게 먹어야 맛이 더 있어요.
단골들만의 식빵 먹는 방법도 독특합니다.
어, 이 빵은요, 겉은 좀 바삭해요.
예.
그러니까 얘만 먹으면, 그러니까 같이 뜯어서 껍질을 이렇게 뜯고 속에,
거죽
예.
속에 있는 이제 찰긴 이 식빵을요, 이렇게 해가지고 돌돌.
예.
김밥 말듯이 <laughs> 알아서 드시는.
예, 김밥 말듯 말아주시면요, 이게 여기 이제 호두가 들어있기 때문에 씹히는 맛도 있고요.
예.
겉에 바삭한 맛도 있고, 속에 부드러운 맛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사장님을 따라서 가파른 계단을 오르는데 요새처럼 느껴지는 이곳은 비밀의 공간?
여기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바로 빵이 만들어지는 제빵실입니다. 입구는 좁았지만 제빵실 규모는 대단한데요. 여기서 쉴 새 없이 백이십 가지 종류의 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리빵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보리, 찰보리로 다 만들려고 소재를 가지고 빵을 만든다고는 생각을 안 해봤었어요. 근데 이제 프랜차이즈들이 막 옆에 옆에 막 생기고 하다 보니까 프랜차이즈를 대항할 수 있는 어떤 제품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생각한 것이 군산 특산물인 이 흰찰쌀 보리를 이용한 그런 건강빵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하는 생각을 갖게 됐고,
흰 찰쌀보리는 군산의 지역 특산물로 일명 꽁당보리로도 불리는데요. 쌀에 비해 칼슘이 여덟 배, 철의 함량이 다섯 배나 많은 게 특징으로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다른 곡물에 비해 월등히 많아 성인병 예방에 좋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흠이라면 비싼 가격. 그렇지만 건강을 위해 과감히 선택했다고 하죠.
요게 군산 특산물 흰찰쌀 보리 가루입니다. 요게 밀가루의 세 배 가격이에요. 그래도 빵 가격은 밀가루 빵보다 더 싸게 팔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우리 시에서 농민들과 성분 분석을 해서 이 옛날부터, 그래서 이걸 드시면 섬유질이 풍부해서 소화가 잘 되고 그리고 당을 떨궈주는 역할을 하고 아주 좋은 식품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알려져 있죠.
흰 찰쌀보리 건강빵은 그렇게 탄생됐습니다. 그런데 시행착오도 참 많았다죠?
요게 이제 찰보리로 만든 발효종, 화학 이스트 대신 자연 발효종으로다가 발효를 시키거든요. 보이시나요? 네. 요게 찰보리 발효종입니다. 저희 집만의 비법.
발효를 너무 오래 하면 냄새가 나고 그렇다고 짧게 하면 빵이 만들어지지 않는데요. 타이밍은 이곳만의 비법 중 비법.
발효종 개발하는데 한 이 년 걸렸거든요. 우선 발효가 안 돼서 빵이 크지를 못했어요. 이 찰보리 빵이. 글루텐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 글루텐 형성하는 그것이 가장 관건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쫀득한 찰기를 높이기 위해 넣는 것이 타피오카, 열대 작물에서 추출한 녹말입니다.
타피오카는 어떻게 사용되고 있나요?
반죽의 약 십 퍼센트, 그리고 속 재료의 삼십 퍼센트. 타피오카가 설명드리자면 뿌리 열매 식품이거든요. 감자나 고구마 마냥 땅 속에 달리는 열매를 전분화해서 만들어서 들어가거든요.
요즘은 음료 속 쫀득한 식감을 살리는 용도로 타피오카가 많이 쓰이고 있죠. 여기에 또 하나의 재료, 호두까지 듬뿍 넣어주면 반죽은 완성!
포도도 상당히 많이 넣으시네요.
예.
원가가 워낙 많이 들어요.
많이 들죠. 이 보시다시피 호두가 엄청나게 비싸잖아요. 호두가 이 정도 양이 들어가니까.
남다른 정성과 노력이 가득 담긴 반죽이 완성됐다면 일 차 준비는 끝! 이제 소분한 반죽에 속재료를 넣는데 여기에도 타피오카가 삼십 퍼센트 혼합됩니다. 식빵의 찰기는 바로 이 타피오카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혈당을 낮춰주고 소화를 촉진하며 건강식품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많은 시행착오와 연구가 있으셨네요.
그러죠. 속재료 이거 찾는데 많은 시간이 걸려서 요거 찰식빵 만드는데 한 이 년 걸렸어요.
프랜차이즈에 대항하기 위한 노력. 골목빵집의 위기 극복을 위해 시작한 메뉴 개발은 이 가게 대표 메뉴의 탄생으로. 또 현재는 수많은 식빵 마니아를 만든 군산의 대표 빵집이라는 타이틀로 이어졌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빵 중에서도 식빵이 유독 인기인 이유도 오랜 기간 사장님의 애정이 듬뿍 담겼기 때문이겠죠?
저걸 치즈라고 생각하셔요. 저렇게 늘어나니까.
이, 이, 이 빵은요, 정말 이렇게 단계별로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 되게 맛있어요. 그렇고 앉아서 뜯으면요, 이게 그냥 하나를 다 뜯어 먹게 되는 빵이고, 그리고 이게 이제 건강한 빵이다 보니까 드셔보시고는 이 다른 식빵하고 좀 다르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게 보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더 그렇고.
손님들의 애정만큼 사장님의 자부심 또한 대단합니다.
엄청 어렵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 찰보리빵 한 지 십 년인데요. 지금 백 퍼센트짜리는 네 가지밖에 개발을 못했어요. 대한민국 어디 가셔도 이 백 퍼센트 찰보리로만 가지고 만든 빵은 아마도 저희 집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군산 흰 찰쌀보리로만 만든 빵. 군산에 찾아가야 할 이유가 늘었네요. 작업하시다 말고 갑자기 어딜 가시나요?
아, 이쪽으로 오세요.
예.
천구백팔십일 년 전남 광주에서 빵집을 하다 군산으로 터를 옮긴 때가 이천 년. 지금의 빵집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뒷동산은 틈만 나면 오르는 코스라는데요.
제가 여기서 터를 안 잡았으면 앞이 안 보였을 것 같아. 그때 아이엠에프 시절이거든요. 네. 근데 너무 잘 잡아서 여기까지 온 것이 저에겐 행운이지 않은가.
군산항에서 명산시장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장소에 터를 잡은 것 또한 성공 포인트였습니다.
여기가 상권이 군산시에서 시장이 두 번째로 큰 시장이었어요. 이 명산시장이. 그 당시만 해도 이 앞쪽 노점상들이 꽉 찼었어요. 시장, 우리 시골 장터 마냥.
예, 예, 예.
그때는 사람이 진짜 장 보러 일로 다 몰렸는데 이제 세월이 흐르다가 보니까
성공하는 장사는 목이 좋아야 한다는 말이 있죠. 장사는 목이고 목은 돈이라는 말처럼 북적이는 시장 인근으로 자리를 잡은 가게는 운 좋은 출발로 이어졌는데요. 이 가게는 다섯 남매 중 넷이 빵 장사에 뛰어들 정도로 가족에게는 큰 의미가 됐다고 합니다. 이후 명산시장이 쇠락하면서 위기가 찾아왔지만 터닝포인트가 되어준 게 군산의 근대 문화거리.
여기가 이제 다 일본식 가옥이거든요.
예.
리모델링을 해서 이렇게 꾸며놓은 건데
예.
근대 문화거리와 빵집은 불과 이삼백 미터 정도 떨어진 지근거리. 전국에서 군산을 찾은 사람들이 찰보리 빵맛에 빠지고 그 때문에 군산 빵집은 전국구 스타 빵집이 됐답니다. 어떻게 보면 이곳 빵집의 성공은 노력과 운의 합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오후에도 여전히 북적거리는 매장.
빵 사가지고 앉아 계신 거예요? 네. 아.
인원수만큼 가득한 봉지. 한번 맛보면 가족 생각에 꼭 포장해 간다고 하는데요.
예.
팥빵인데 팥이 달지도 않고 맛있어요.
자,
네, 덜 달고 좋아요.
덜 달아서.
네.
요즘 너무 달지요?
네, 너무 달아요.
재료가.
보리니 뭐 쑥이니 재료 같은 게 다 아주 몸에 좋은 것만 있는 것 같아서 샀어요. 예. 유명한 견과류.
견과류.
하루 평균 한 이백오십, 택배까지 하면 하루에 한 사백?
아, 네.
예.
손님들은 오늘도 한아름 건강한 빵을 챙기며 이 가게를 나섭니다. 이번에는 또 어디를 가는 길일까요?
지금 군산에서 임실 농업기술센터에 가고 있거든요. 오늘 교육이 있어서 오늘 빵을 가르치러 가고 있습니다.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빵집을 하면서 쌓은 제빵 기술을 나누고 싶어하는 사장님.
가보신 거예요?
건강한 빵을 널리 알린다는 마음으로 바쁜 시간을 쪼개가며 수업을 진행해 왔는데요.
이렇게 뼈서 안 닿게 밑에 부분만 이 손가락으로 말아 넣어주는 거예요.
새롭게 접하는 제빵 기술이 교육생들에겐 신기하기만 합니다.
또 농촌에서 일만 하니 여기 와서는 그래도 잠시 모든 일 내려놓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라 예, 만들게 되었습니다.
가장 간단하고 기초적인 거는 만들 수 있죠.
집에서도 해보셨나요?
아, 네. 호떡 같은 건 해봤어요.
많은 방법을 잘 보셔야 돼. 막 이렇게 때려봐야 필요 없어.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아까 제가 캉캉 두드렸더니 그렇게 하지 말고 <laughs> 이렇게 하라고 그래요. 이렇게 가위를 누르라고 그러구만요.
빵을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좋은 음식을 선물한다는 마음가짐이겠죠.
이거 하나 드시고
사장님에게도 초심을 다잡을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저희는 이 빵을 해가지고 가서요. 양로당에 가져가면은 할머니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늘도 아침에 나오니까 할머니들이 빵 많이 가져오라고.
단팥빵 하나를 만드는 데에도 많은 노력과 정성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보시면 다 탱탱하게 올라왔잖아.
힘들지만 그만큼 보람을 느끼는 일일 겁니다.
제빵 제과를 한 지는 사십사 년 됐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자긍심도 갖게 되고 또 보람도 느끼고 앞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이 있을까 그런 고민을 많이 하고 지금은 이제 차근차근 실천을 하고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뿐만 아니라 군산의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제빵 교육과 현장 실습을 실시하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캄보디아, 태국에서 제빵 교육과 창업 지원 프로젝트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게 다 빵을 만들면서 받은 사랑을 나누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한 활동들입니다. 이제는 국내를 넘어 전 세계에 건강한 빵을 알리는 제빵 전도사가 됐습니다. 백년가게라는 타이틀만큼 이곳 빵집을 대표하는 명함은 착한 가게. 매달 수익금의 일부를 떼 이웃을 돕고 지역 아동센터에 빵을 기부하는 활동도 하기 때문인데요. 이제 군산에선 이 집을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자주 오세요?
예, 가끔 와요. 예, 예, 예.
어떻게 알고 여기는?
어, 뭐 알지. 그 군산에서 삼십, 오십 년 살았는데. 오십삼 년을 살았는데.
이 집 가게가 오래돼서.
에, 오래됐어요, 그.
저희 딸이 저기 직장이 저 서천인데 거기 서천에서 여기 빵을 먹어갖고 맛있다고.
네. 네. 딸은 왜 여기에 좋대요?
아, 처음에는 소문 듣고 왔는데 먹어보니까 근데 입에 맞다고 맛있다고 쫀득쫀득하고 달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단골이 됐어요.
네. 네.
어서 오세요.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찾았던 맛집은 나이가 들어 결혼을 하고서 자식을 이끌고 또 오게 됩니다. 추억의 되새김질 같은 건데요.
오늘 모델값 제대로 받아.
오늘 아이들과 함께 한 가족이 빵집을 찾았습니다.
지금 애들이 좋아 유행하는 빵이거든요.
무슨 동에 사세요?
저희 김천에서 왔어요.
어떻게 찾았지?
하도 빵순이어가지고 여러 군데 많이 먹었다가 네, 다른 빵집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보리로 만들었다 그래서 왔어요.
그래서 빵을 먹고 싶어도 못 드시는 분들이 드시면 속이 편안하고 당이 안, 올, 안 올라가고.
저희 엄마가 빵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근데 밀가루는 좀 절제하라고 병원에서 말을 해가지고 저거 사가려고.
네, 맞습니다. 네네. 여기 보리 진포가 시 브랜드거든요.
네네.
여기 찰보리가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빵에만 붙일 수 있는 상표예요. 저희 단팥빵이 드셔보셔야 보리가 왜 좋은 건지 느끼실 수 있어요.
저 안 가고 여기 가고.
당도가 절반밖에 안 되거든요.
보리진포란 군산시에서 진행하는 동네 빵집 살리기 프로젝트의 이름. 이천십사 년 군산시는 대한제과협회 군산시 지부와 함께 흰 찰쌀보리빵을 상품화했는데요. 이후 스물세 개의 동네 빵집이 보리진포라는 이름으로 한데 뭉칠 수 있었다고 하죠. 막걸리와 국수, 요구르트 등 흰 찰쌀보리로 만든 지역의 특산물은 다양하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것은 흰 찰쌀보리 빵입니다.
요건 저희 제품 설명서예요. 찰보리가 왜 좋은가, 그 특징, 아까 찰식빵 속에 들어가는 베타글루칸, 이거는 어디에 어떻게 좋은가, 그 설명서하고, 요거는 맛있게 드시는 방법, 요대로만 하시면 오래오래 놔두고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시기일 때도 택배 주문이 있어서 버틸 수 있었다고 하죠. 매장을 찾지 못하는 손님들이 전국에서 택배를 주문하면서 오남매 빵집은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많이 나갈 때는 하루에 칠백 건, 팔백 건까지도 나간 적이 있죠. 코로나 이후에가 오히려 지금 더 힘들고, 예, 하루에 한 거의 백 건 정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 한번.
일손이 부족해지자 뜻밖의 구원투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아내분인데요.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빵집을 운영하면서 자식들을 훌륭하게 키워낸 만큼 빵은 그녀에게도 보물입니다.
열심히 하신 사장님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세요?
<laughs> 우리 신랑이요?
예.
보배죠. 저야 늘 감사하고 살죠. 좋은 남편 만나서 이렇게 사는 게 감사하죠. 저봐요. 얼마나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우리 집의 보배 아닙니까, 이 빵. 그리고 전국에 이런 빵 없어요. 저희들이 유지해 나가는 것 중에 하나는 가격이에요. 저렴한 가격. 여기에 들어가는 게 뭐, 뭐 호두서부터 좋은 재료는 다 들어가 있잖아요. 찰보리, 찹쌀 등등 해서. 저희 역시도 또 오랫동안 찾아주신 고객 감사해서도 가격을 그냥 준수하게 해서 나가는 거예요.
타지에서 군산으로 건너와 이곳에 뿌리를 내리고 사십 년간 제과 제빵이라는 한 길만을 고집해온 동유홍 사장님. 한때 프랜차이즈의 위협 속에서 폐업까지 생각했지만 숱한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군산의 대표 빵집이 됐습니다. 오늘의 성공은 자신의 노력보다 주변에서 응원해준 사람들과 군산 특산물 흰 찰쌀보리쌀 때문이라며 착한 가격을 고집해오고 있습니다. 찰보리빵의 신화를 만들고 수많은 상장과 타이틀을 획득한 동유홍 사장님에겐 이제 남은 건 백 년 가게를 훌륭하게 이끌어갈 후계자의 등장입니다.
아우, 좋네. 시원하고.
<laughs> 진짜 여기 오면은 진짜 내가 힐링 되는 느낌? 내 꿈은 앞으로 우리 자녀들이 부모가 이렇게 어렵게 여기까지 온 길을 함께 해주고 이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백 년간 문 안 닫고 성실하게 이렇게 꾸준하게 이어갈 좋은 후계자가 이렇게 하루속히 오기를 우리 함께 기도해 보자고.
허허. 그 우리의 마음과 같이 이어갈 사람이 자식이 됐건 누가 됐건 있다면 그때는 또 우리가 웃으면서 건강하게 넘겨줄 수 있는 것이 그게 행복 아니겠어? 우리에게 주어진 가족들 있잖아. 공장의 가족, 밑에의 가족. 이들과 더불어서 그들의 생활과 우리의 생활이 함께 이제 어우러서 갈 수 있는 것이 이게 우리가 이제 마지막에 해야 할 일들이야.
하여튼 당신 사랑해. 아이고.
사랑합니다.
어. <laughs>